네, 지각을 읽어보겠습니다. 나 말고도 나쁜 어린이 표를 받은 애들이 종종 생겨났어요. 준비물을 못 챙겨왔을 때, 공부 시간에 떠들었을 때, 욕했을 때, 싸웠을 때, 숙제 안 해왔을 때, 복도에서 뛰었을 때 나쁜 어린이 표를 받게 되지요. 그런데 재수 없으면 이런 일이 아니라도 나쁜 어린이 표를 받을 수 있어요. 그것도 한꺼번에 두 장씩이나. 내가 그걸 두 장씩이나 받은 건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요. 수요일 특별활동 시간에 나는 배드민턴을 해요. 그래서 운동장에 나갔다가 들어오거든요. 수도가에 손을 씻을 때 공부 시간을 알리는 음악 소리가 났어요. 나는 밖에 있던 얘들과 함께 불이 나게 교실로 뛰었지요. 신발장에 신발을 넣고 돌아왔을 때는 이미 종소리가 끝난 뒤였어요. 교실 문이 닫혀 있더라고요. 나는 되도록 조용히 들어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문을 열려니까 꼼짝도 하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힘을 줘도 소용없었어요. 나보다 늦게 온 다른 반 애들은 교실로 다 들어갔는데 나만 복도에 서 있었어요. 문 열어줘. 나는 작은 목소리로 친구에게 부탁했어요. 그래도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안에서 잠근 것처럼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문 열라니까. 이번에는 더 기어드는 목소리로 말하며 문을 툭툭 쳤어요. 목소리에 가슴도 덩달아 쿵쿵 뛰는 것 같았어요. 잠시 문이 열리기는 했거든요. 그런데 거기에는 친구 대신 선생님이 서 계신 게 아니겠어요? 공부 시작 종은 벌써 울렸잖아. 다음부터는 늦지 마라. 너 두 장. 친구들이 한꺼번에 나를 바라봤어요. 갑자기 뺨을 맞은 것처럼 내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한 발 차이였을 뿐인데 그런 걸로 나쁜 어린이표를 준다고는 말한 적도 없으면서. 순전히 선생님 마음대로야. 속상하고 억울해서 어떻게 공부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친구들은 나처럼 되지 않으려고 조용조용히 행동했어요.
선생님이 원망스러웠지만 별 수 없었어요. 나는 당번도 아닌데 청소를 도왔고 청소 당번들이 집에 간 후에는 수학 문제를 30개나 풀어야 했어요. 정말 지긋지긋한 벌이었어요. 5시가 되자 선생님이 교실로 오셨어요. 나는 수학 공책을 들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마치 나를 못 보신 듯 한쪽에 글씨를 쓰고 가방을 챙겼어요. 나는 선생님을 지켜보았고 칠판에 글씨도 읽었지요. 4월 21일 과학 경진대회에 나갈 사람 장요한, 이경식. 선생님은 자물쇠를 꺼내려고 나에게 말씀하셨어요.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나를 보지도 않는 채 말이에요. 이제는 가도 좋아. 수학 문제를 푼 거는 검사도 안 하셨어요. 나는 수학 공책을 가방에 쑤셔넣고는 뒷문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복도를 뛰다시피 걸었어요. 그동안 태권도장에 갈 시간이 지나버렸고 엄마랑 치과에 가기로 한 약속도 지킬 수 없었지요. 집에 와서는 엄마한테 된통 야단을 맞았고요. 그런 생각을 누가 해냈을까? 분명히 끔찍한 사람일 테지. 아무튼 이제는 다시는 나쁜 어린이표를 받으면 안 돼. 단단히 마음먹었지만 어쩐지 자신이 없었어요. 선생님이 나만 미워하는 것 같아서 학교에 갈 일이 걱정스러웠으니까요. 게다가 나는 얌전한 이도 아니거든요. 일기를 꼬박꼬박 해야겠어. 쓰레기도 줍고 발표도 잘해야지. 착한 어린이표를 잡으면 나쁜 어린이표를 덜어준다 하셨잖아? 나는 수첩에 착한 어린이표를 받은 일들을 적어봤어요. 그리고 나쁜 어린이표를 받게 되는 일도 죄다 적었어요. 오늘처럼 힘든 날이 또 생기면 안 되잖아요. 내일은? 아유, 노란색 스티커를 읽어보겠습니다.